방금 아기를 낳았거나 나중에 낳으려고 한다면 언젠가는 고무젖 꼭지 선택 방법이 궁금할 것이다. 당연히 부모로서 우리는 최 고 의 품질을 추구하지만 제품들이 아주 다양하기 때문에 선택을 내리기가 어려울 수 있다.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어떻게 말할까? 오늘은 아기에게 가장 적합한 최 고 의 고무젖 꼭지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한 몇 가지 팁을 알려주려고 한다. 선택을 잘 내리려면 가장 최신 정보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하다. 고무젖 꼭지, 찬성 혹은 반대. 아기를 위한 최 고 의 젖꼭지를 사기 전에 먼저 그것을 사용할지 여부를 고려해야 한다. 고무젖 꼭지 논란은 여전히 육아 세계에서 뜨거운 이슈다. 고무젖 꼭지는 아기에게 편안함을 주기 때문에 많은 문화권에서 흔하게 사용한다. 그러나 모양, 재료 및 사용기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하다. 일반적으로 고무젖 꼭지 구매의 가장 큰 이유는 진정 효과에 있다. 일부 사람들은 이러한 제품들이 실제로 영아 사망 증후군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주장한다. 반대로 비영양, 성흡인 습관은 모유 수유에 해를 끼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다. 또한 고무젖 꼭지는 치아 기형, 재발 급성 중이염 및 사고 위험의 증가와도 연관되곤 한다. 일반적인 권고 고무젖 꼭지에 관한 합의는 만 1세가 지나서까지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. 광범위한 논쟁에도 불구하고 고무젖 꼭지와 관련하여 세 가지 중요한 사항에 대해 한 합의가 있다. 생후 15일 동안은 아기에게 젖꼭지를 주지 말아야 한다. 8개월 후에는 점차 제한해야 한다. 만 1세가 되면 고무젖 꼭지를 주지 않는다. 아기에게 가장 적합한 고무젖 꼭지 선택법. 먼저 아기에게 가장 좋은 고무젖 꼭지를 선택하기 전에 모유 수유에 어려움이 있는 경우 사용 나이와 같은 몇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. 형태 및 재료와 관련하여 일반적으로 제품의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아래에서 자세히 설명할 예정이다. 하지만 아기의 특정 요구사항을 염두에 두는 게 중요하다. 1. 모양. 고무젖 꼭지의 모양은 틈이나 공간 없이 매끄러워야 세척하기가 쉽다. 고무젖 꼭지를 선택할 때는 세척하기 쉬운지를 고려해야 한다. 습기를 유지하고 곰팡이의 출현을 촉진할 수 있는 구멍이나 공간이 없는 제품인지 꼭 확인해보자. 하나의 조각으로 되어 있는 젖꼭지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다. 즉, 여러 조각으로 분리되게 되어 있어 아기가 질식하도록 할 수 있는 제품은 반드시 피해야 한다. 2. 재질. 고 무젖꼭지에 가장 적합한 재질은 비스페놀 A, BPA free가 없는 의료용 연질 실리콘이다.
이 물질은 호르몬 변화 및 암과 같은 다양한 질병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. 젖꼭지는 따뜻하고 습한 온도에 있게 되는데 그때 이러한 요인들이 다른 독소와 함께의 화합물의 방출을 촉진한다는 점을 명심하자. 따라서 BPA가 포함된 고무젖꼭지는 반드시 멀리해야 한다. 세척해야 할 재질에 대해서도 고려해야 한다. 예를 들어 박테리아는 실리콘보다 라텍스를 더 좋아한다. 3. 특정 필요에 맞는 최 고 의 고무, 젖꼭지 모유 수유 촉진 및 적절한 구강 발달과 같은 특정 요구에 맞는 젖꼭지가 있다. 모유 수유를 촉진하는 특수 젖꼭지가 있다. 이 물건들은 엄마의 젖꼭지 모양을 모방하며 비슷한 질감을 가지고 있어서 아기의 입압력에 잘 적응한다. 이 젖꼭지는 혀를 모유를 먹을 때와 같은 위치에 두도록 한다. 또한 임신 30주 전에 태어났을 때를 위해 특별히 고안된 젖꼭지도 있다. 이 제품은 더 가볍고 작으며 더 작은 신생아의 엄지 모양을 모방한다. 마지막으로 시중에는 아기의 적절한 구강 발달을 촉진하는 교정 젖꼭지도 나와 있다. 이러한 제품은 입과 치아의 좋은 성장을 위한 완벽한 모양을 하고 있다. 그러나 모든 아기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건 아니며 위치를 변경하면 더는 효과적이지 않다. 따라서 젖꼭지를 선택할 때 명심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아기가 그 제품을 좋아해야 한다는 것이다. 처음에는 모양이나 눈에 띄는 색깔 때문에 좋아할 수 있지만 입에 넣으면 싫어할지도 모른다. 따라서 인내심을 가지자. 지금까지 설명한 이 팁이 아기를 위한 최 고 의 고무젖 꼭지를 찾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.